달립니다. 또 달려요. 여러분들은 남극탐험이라는 게임을 알고 계신가요? 남극탐험은 1983년 코나미에서 출시한 러닝 액션 게임으로 귀여운 펭귄 캐릭터와 간단한 조작 방법으로 꽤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게임이었죠. 저도 예전에 이런 게임기로 TV에 연결해서 몇 번 플레이한 적이 있었는데 이 BGM은 정말 지금 들어도 마음이 참 따뜻해지는 사운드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2010년 2G에서 스마트폰으로 통신 매체가 발전하면서 남극탐험을 필두로 했던 러닝 액션 게임들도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죠. 특히 스마트폰 출시 초기에는 템플런이나 드래곤플라이트 같은 종스크롤 러닝 액션 게임이, 그 뒤에는 쿠키런이나 윈드러너 같은 횡스크롤 러닝 액션 게임이 꽤 큰 인기를 차지했었거든요. 하지만 스마트폰이 출시된 지 15년이 넘어가는 지금, 최근까지도 인기를 얻고 있는 러닝 액션 게임을 생각해보면 여전히 그 쿠키 게임밖에 떠오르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2010년대에 출시되었던, 그 중에서도 당시에 제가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었던 종스크롤 형태의 러닝 액션 게임을 되돌아보며 당시에는 어떤 러닝 액션 게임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먼저 첫 번째 게임인 템플런입니다. 2011년 스마트폰으로 출시된 러닝 액션 게임으로 뒤에서 쫓아오는 원숭이들을 피해 높은 점수를 획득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조작법은 스마트폰을 기울여서 동전을 먹을 수 있고 화면 슬라이드를 통해 좌우와 점프 그리고 슬라이드를 사용할 수 있으며, 이런 간단한 조작법과 아이템들을 활용하여 장애물들을 통과하고 점수를 획득하는 러닝 액션 게임이었습니다. 이전에 소개한 남극탐험이 남극을 다 돌면서 라운드를 클리어하는 게임이었다면 템플런은 스토커 마냥 쫓아오는 원숭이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엔딩 없이 계속해서 달려야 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속도는 더욱 빨라져 어려운 난이도에서 죽지 않고 생존해야 된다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멈춰. 특히 이 템플런에는 다양한 장애물들이 존재하고 그에 맞는 사망 원인이 존재하는데, 원숭이에게 잡혀 소화되어 사망, 불에 노릇하게 구워져 사망, 벽에 박혀서 사망, 악어에게 먹혀 사망 등 거진 위기 탈출 넘버원급의 사망 루트였고, 이런 다양한 사망 조건을 찾아내는 것이 주인공에게는 좀 미안한 이야기지만 묘한 재밌거리 중 하나였습니다. 당시 템플런 인기는 반에서 못해본 친구는 있어도 안 해본 친구는 없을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고, 단순한 조작감에 뒤에서 쫓아오는 못생긴 괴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스릴감을 주면서 남극탐험 이후로 최고의 러닝 액션 게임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죠. 약간 남극탐험이 플레이하면서 힐링하는 게임이었다면 템플런은 힐링은 개뿔 뒤에 쫓아오는 원숭이 때문에 손에 땀이 가득 났던 킬링 게임 중 하나였죠. 이런 인기 게임은 출시된 지 2년 만에 템플런 2를 출시했었는데 역시 원조가 제일 맛있긴 하더라. 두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2011년에 출시한 서브웨이 서퍼즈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인공은 기차에 대놓고 낙서를 시전하는 미친 꼬마아이죠. 그래피티라고 해서 락카 스프레이로 공공장소나 벽에 그림을 그리는 행위가 있는데, 한국 정서로는 이해가 조금 힘들지만 다행히 한국인이 아닌 외국인 친구들이니 일단 넘어가서, 외국인 제이크와 친구들은 쫓아오는 역무원 아저씨에게 도망치기 위해서, 아저씨?
그 와중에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예티 분장을 입고 오셨더라고요. 응원합니다. 아무튼 이런 아저씨의 열정에 부응해서 우리 친구들은 쫓아오는 아저씨를 피해 열차 위에서 보드를 탄다거나 옆 열차를 넘어다니며 역무원 아저씨와 함께 스릴을 즐기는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은 행동을 시전합니다. 이 게임 또한 좌우로 움직이고 점프와 슬라이드를 통해 뒤에 쫓아오는 아저씨로부터 도망해가는 게임인데, 왜 이런 게임들은 뒤에 쫓아오는 빌런들의 체력이 그렇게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여튼 끊임없이 쫓아오는 예티 아저씨를 피해 하늘을 나는 제트팩, 돈 다 끌어오는 자석, 기차도 뛰어넘는 점프 슈즈를 활용하여 최대한 높은 점수를 얻으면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브라운 박사님이 흑막으로 있는 거 아닐까? 여튼 당시 러닝 액션 게임이라고 한다면 템플런이 확실한 대표주자였는데, 서브웨이 서퍼즈는 귀여운 캐릭터들과 개성있는 캐릭터들과 맵, 그리고 신박한 아이템들을 통해 템플런과 차별점을 두면서 나름 오랫동안 인기를 얻으며 생존할 수 있었죠. 세 번째 게임은 다소 고어하고 잔인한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력자분들은 다음 챕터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세 번째로 리뷰하는 게임이 2012년에 출시했던 러닝 프레드이기 때문이죠. 러닝 프레드 또한 이전 게임처럼 사신에게 쫓기면서 여러 장애물을 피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전 게임들과 다르게 스테이지 방식으로 되어 있고 스테이지가 올라감에 따라 난이도도 함께 올라간다는 점과 조작 방법이 터치가 아닌 좌우로 휴대폰을 꺾으면서 움직여야 하고 점프는 터치로 조작을 해야 한다는 점이었죠. 이제 조작법을 마스터했다면 장애물을 피해서 탈출하면 되는데, oh shit. 옛날이나 지금이나 살벌한 장애물과 쫓아오는 사신, 그리고 탈출에 실패했을 때 주인공이 맞이하는 죽음은 그 어떤 러닝 액션 게임보다 잔인하고 고어스러운 연출을 보여줬죠. 제가 이런 고어스러운 게임 두 가지를 2012년에 동시에 접할 수 있었는데 그게 바로 플래시 게임 해피휠스랑 이 러닝 프레드였습니다. 두 게임 모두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저에게 잊혀지질 않을 만큼 강렬한 인상을 주었던 게임들이었죠. 이 장애물로 과연 프레드는 어떤 죽음을 맞이할까? 사신에게 잡히면 프레드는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하는 저를 보며 나 혹시 사이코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면서도 죽지 않기 위해 좌우로 열심히 휴대폰을 흔들어가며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보고 다시 안심하기도 했죠. 이 게임들 외에도 2010년대에는 정말 다양한 러닝 액션 게임들이 출시되었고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2013년에 학교정의 땡땡땡이라는 카카오 게임이 출시되었는데, 이게 학교 대항전이라고 해서 학교마다 점수를 경쟁하고 우승한 학교에는 도미노 피자 1200판을 학교로 보내주는 이벤트를 진행했었거든요. 이때 제가 중학생이었는데 학교마다 점수 올린다고 그렇게 난리치던 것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군요. 아무튼 이 게임도 10일 만에 100만 다운로드를 달성할 만큼 당시 게임 어플 시장에서는 큰 임팩트를 줬던 이벤트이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2010년대 러닝 액션 게임들의 인기는 정말 굉장했습니다. 시작은 종스크롤 러닝 액션 게임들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 횡스크롤 러닝 액션 게임인 쿠키런과 윈드러너가 출시되면서 러닝 액션 게임들은 더 큰 인기를 끌 수 있었죠. 하지만 10년이 지난 지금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러닝 액션 게임을 뽑으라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떠올릴라 해도 그 쿠키 게임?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에는 정말 많은 게임들이 출시되었고 이를 경험한 유저들은 조금 더 새로운 콘텐츠를 그리고 다양한 콘텐츠를 더 원하고 더 찾게 됩니다. 하지만 러닝 액션 게임들은 장애물을 피하고 점수를 얻는 단순한 메커니즘을 현재까지도 그대로 유지하면서 주변 게임들의 경쟁에 밀려 서서히 사라지게 되었죠. 결국 러닝 액션 게임 장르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유저들에게 이전에 없었던 신선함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신선함을 찾지 못한다면 결국 템플런 짝퉁, 쿠키런 짝퉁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겠죠. 하지만 유저들은 제2의 템플런과 제2의 쿠키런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틀을 깨어줄 수 있는 게임들을 찾고 있는 거죠. 과연 어떤 게임이 그 틀을 깨고 시장에 나오게 될지, 과연 어떤 게임이 멈춰 있었던 러닝 액션 게임을 다시 이끌어줄지, 추후 새롭게 출시할 러닝 액션 게임을 기대하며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리뷰를 원하시는 게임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더욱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